자, 신입분들 멘토링 하면 전부 다 똑같습니다. 경쟁력이 없어요. 신입을 뽑고 싶어도 뽑을 수가 없죠. 그러면 똑같지 않게 경쟁력 있게 쓰면 됩니다. 이제까지 멘토링을 하면서 자신만의 서비스를 만든 신입분들이 많이 없어요. 그리고 팀플, 부트캠프는 되게 많죠. 근데 그러한 팀플, 부트캠프로 만든 서비스들은 딱 하나, 자신의 포지션만 참여한 것 뿐이에요. 백엔드면 백엔드, 프론트면 프론트. 근데 그걸 원하는 게 아니라 면접관은 프론트, 백엔드, 인프라까지 전체적인 흐름을 아는 신입분들을 뽑습니다. 저도 면접관으로도 경험을 해봤고, 그리고 지금 경력직으로도 일을 하고 있는데, 제가 만약 신입을 뽑는다고 해도 하나의 백엔드에만 역량이 있는 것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데이터 흐름을 읽을 수 있는 신입을 뽑을 것 같습니다. 그래야 자신의 포지션으로 입사하고 왜 장애가 났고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리고 각각의 포지션 분들하고 커뮤니케이션을 어떻게 잘할 수 있는지 등 넓은 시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